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그래, 나. 아, 그래, 이거. 아, 근데 둘 다,
건투를 빌게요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올, 뭐라도 가져가. 아, 난 관심 없다. 그냥 뭐라도 가져가. 그걸 가져갔니? 넌 참. 애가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오호, 라라라라라라. 요건 참 달달하죠. 오. 별 의미 없죠? 두시 두시. 이거 쳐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와, 이거 큰 밥 하나 아니면 무작위 선물인데. 뭔 또 뭐야? 아씨, 너 또 가져가야 되잖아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우와. 근데 뭐 풀었어? 살려라. 살려라. 아니, 그치, 그치, 그치. 아, 얘가 한 대 더 맞았어야 되는구나. 아, 4뎀 손해봤네. 3뎀 손해지, 정확하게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거 좋지? 아, 그쵸. 아니, 그쵸. 뭐, 결과랑, 그니까, 데미지를 더 주냐, 혈석을 하나 더 주냐, 그거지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아, 너무 좋은데? 야, 이 레파토리 나쁘지 않은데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여길 뒤흔들어 주겠어.
저건 어쩔 수 없는. 오케이, 오케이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이야, 그걸 가져왔네. 야, 얘 6발 보네? 야, 나도 6발 봐야 되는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내 방패는 아르거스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아니, 뒤에 있는 거를 좀 빨리 죽여봐. 오케이, 됐어. 지금 기계뱀이어갖고 첨보에다가 도발 걸 수가 없어. 지금 파지직 말고는 용도뱀이라고 용도가 폐기가 됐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우씨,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내 아이들아, 너에게 내 피를 하사하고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아이고. 야, 정확하게 배트 쩔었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감마가니 절 인도하소서.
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얘를 조금 망카이를 해야 되겠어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.
아, 예, 지금 이거 잠글라고요. 그래서 저도 잠가야 될 것 같아. 잠그고.
녀석들을 베어넘겨라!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내가 봤을 땐 얘도 팔아야 될 것 같은데. 오, 다행이다. 지금 그치, 이건 내가 이길 수 있어. 얘는 아, 이거 너무 저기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얘도 팔아야 되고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그러니까 얘를 그럼 누구한테 줘야 돼요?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나 그게 궁금하네. 얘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낫죠?
내가 봤을 때 이 질풍이 없는데? 아, 질풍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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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이 뿌리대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지금 잠깐 시간이 없어갖고. 야수를, 아, 이거. 아니, 이거 저 아감마감을 뺍시다. 아감마감을 빼도 되겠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잠깐만. 이거 먹더라도 어차피 네가 3스택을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오이씨, 이거를 하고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이 뿌리대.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얼룩 살았지. 아니, 아니, 일부러 그런 거예요. 일부러. 어쩔 수 없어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Yes! 우! 야, 갈황 만피 우승입니다. 와, 97.8%.